아, 은호 형 혼자서 할 수 있어요?
이거? 방금 배속으로?
네.
아니, 난 되지.
<laughs> 나 은호 형이랑 예준이 형 버전 같이 보고 싶긴 한데.
바로 가야지.
여기부터?
점프부터.
오케이.
네, 네, 뒤.
오! 오, 잘해.
오! 오!
오!
오! 이거! 오! 야, 은호 잘해, 은호 잘해!
야, 은호 왜 잘해?
야, 은호 뭐야, 은호 뭐야?
오! 오, 이거 헬리콥터까지.
오!
아, 안 들려! 안 들려! 안 들려, 안 들려.
아, 아. 말 꽂아, 말 꽂아, 말 꺾어.
와, 와, 와!
와, 야, 잘하네. 와, 야.
와!